감기인 줄 알았는데 하루만에 팔 다리 절단. 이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. 영국의 의대생 릴리, 단순 감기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수막구균성 패혈증이었습니다. 골든타임을 놓친 릴리는 결국 두 팔과 두 다리를 절단해야 했습니다. 수막구균성 패혈증 초기 증상. 발열, 기침, 인후통에서 시작해 고열, 오한, 발진, 호흡 곤란까지 급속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. 말이 느려지거나 극심한 근육통, 하루 이상 소변이 없거나 피부가 창백 변색되면 바로 병원으로. 수막구균 백신 접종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초기 치료가 생명을 구합니다. 감기라고 방심하지 마세요. 작은 증상이라도 방심하지 않는 게 내 몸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유용한 꿀팁 보세요.